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1번지 적토마징입니다. 자, 저는 지금 여기가 성주에 왔습니다. 성주. 가야산 아래 이렇게 지나다가 지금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만귀정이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제가 지금 바라보는 이곳이요. 포천계곡입니다. 포천계곡. 여름에는 아주 계곡이 아주 아름답고 시원한 곳으로 이름난 곳인데, 여기가 포천계곡 중에 구곡입니다. 구곡. 저기 보면은 야, 얼음 한번 보십시오. 얼음도 두껍게 얼었고요. 저 얼음 아래에 저 흐르는 저 물 보면은 야, 저 자연의 신비가 참 아름답습니다. 저기 얼음이 저렇게 둥그렇게 패인 아래로 저렇게 물이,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야산 성주 가야산 아래에 아주 오래된 집이 있어 가지고 그 집을 가기 위해서 지금 가는 도중에 이렇게 만귀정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 성주 만귀정인데, 이것도 문화재네요. 조선 후기에 공조 판서를 역임한 응화 이원조, 이가 만년에 귀향하여 독서와 자연을 벗삼으며 일생을 보낸 곳이다. 지금 요렇게 되어 있네요. 야, 여기 바위가 보면, 바위가 참 엄청 크네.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비석이 좀 이렇게 좀 지금 비석 같지도 않고요. 아주 특이합니다. 또 쇠붙이로 된 것처럼 그렇네요. 야, 여기가 지금 여기 지금 가야산 아래라서 그런지 지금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바위가야. 이 바위도 그렇고, 이 바위가 아주 오래 역사 오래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이끼가 아직 이렇게 많이 끼었네요. 여기도 그렇고 이 바위도 그렇고 바위가 꽤 큰데 자연석으로 자리 잡아가지고 굉장히 오래됐네. 여기는 그 성주군 신계리입니다. 아, 여기가 만귀정입니다. 가야산 가는 길목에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잠시 들어와 가지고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성주군의 문화재로서 이렇게 제가 한번 둘러보기 때문에 성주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만귀정. 자연이 아주 수려하고요. 이게 가야산 아래라서 그런지 정말 고즈넉하게 이렇게 계곡을 끼고 있어 가지고 정말 자연 경관이 좋습니다. 예, 여기 만귀정 여기 이곳도 조선 후기에 지어진 곳이라서 그런지 아주 오래된 그런 정자 같네요. 저 위에 바라다 보면 저곳이 저 가야산입니다. 예, 지금 제가 가는 이곳 그 시루마을도 이곳 그 가야산 아래에 있는 그 성주 오지 중에 오지입니다. 자, 이곳이 들리미 마을입니다. 들리미 마을. 자, 이제 가야산 아래 왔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여기 이곳을 한번 온 적이 있는데 그때만 해도 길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길을 갖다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길을 다른 곳으로 길을 지금 내놨네.
길을 잘 내놨네. 마을에서 났나. 지금 이 집이거든요. 한쪽에는 창고고 한쪽에는 또 해우소라는 이런 아주 인상적인 그런 집이었습니다. 저 마당 한켠에는 이렇게 밥상 같은 이런 아주 멋진 바위가 있기 때문에 좋은 곳입니다. 제가 왔을 때는 이곳에 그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지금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할머니 계세요? 계십니까? 계세요? 아, 지금 날씨가 추워서 안 계신 모양입니다. 그때 제가 뭐 예전에 왔을 때는 그때 날씨 따뜻할 때 왔기 때문에 할머니 계셨는데 겨울이라 그런지 지금 자녀들 집에 지금 가 계신 모양이네요. 지금 없네. 제가 그때는 꽃피는 봄에 왔는데 여기 이곳이 보면은 제가 예전에 왔다가 설명드렸는데 이곳이 집에서 보면은 이거 물이 솟아나는 그런 집입니다. 보면은 지금은 이게 겨울이라서 그때 그 집은 그대로 이렇게 보면은 그대로 좀 이렇게 방치된 상태고요. 점점 점점 이게 더 사가 내리겠죠. 그때 당시 이게 제가 이거 여기 이곳이 물이 났던 곳인데 지금은 이 물이 지금 얼어붙네요. 얼어가지고 지금 막히는지 흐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와, 이 봄에 왔을 때보다 더 이렇게 많이 내려앉았네. 아유, 한번 보십시오. 보면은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었는데 여기는 지금 뭐 거의 보면 지금 다 내려앉았네. 오, 세상에나 세상에나.
아이고, 정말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이 자녀분들도 여기를 그냥 다 밀어보고 다시 이렇게 뭐 여기다가 참 터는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좋은 것 같은데 밀어보고 이렇게 다시 집을 하나 이렇게 새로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지으면 아주 좋은 그런 곳 같은데, 가야산 아래 위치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거의 다 지금 집이 내려앉아 가지고 곧 이렇게 전부 다 곧 내려앉게 생겼네요, 본게. 이 옛날 이게 다 흙집입니다. 이렇게 흙벽이고 옛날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집인데 이렇게 방치를 해 놓으니까 사람이 살지 않고 방치를 했으니까 그대로 이게 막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번 보십시오. 그냥 형편없게 다 그냥 내려앉았습니다. 아휴, 여기 이 집이 그래도 보면은 그 집 안에서 그 샘의 물이 솟아나는 곳이라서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 곳입니다. 여기 지금 가마솥도 그대로 걸려 있고요. 아까 전에 그 여기에서 요 안에 들어가면 샘이 거기서 물이 솟아나 가지고 이렇게 물이 흘러가지고 이 마당으로 흘렀거든요. 이렇게 마당으로 흘러가지고 여기 이곳까지 흘러나와가 여기서 뭐 씻기도 하고 이렇게 샘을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뭐 겨울이라 얼어서 그런지 전혀 그런 그 기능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곳이 가장 그 관계 보면 마당 한가운데 보면 이렇게 아주 넓은 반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100만 불짜리 반석이죠, 이게. 여기가 보면은 거의 뭐 천상의 밥상입니다. 여기서 뭘 해도 이곳 가야산을 지나다가 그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할머니가 계신지 인사차 왔다가 오늘은 안 계신 것 같아서 또 그냥 돌아가야 되겠네요. 참. 이곳 가야산에는 지금 이렇게 눈발이 날리고 있으면서요, 굉장히 차갑습니다. 언제 또 어떻게 이렇게 금방 눈이 또 쏟아져 내릴지 걱정되는 그런 순간인데, 날도 굉장히 차갑고요. 오늘 하루도 날씨가 굉장히 차갑고 춥습니다. 한파가 계속 연일 몰아치고 있는데, 우리 그 토마로님들 다 건강들 잘 챙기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곳 그 바위도 보면 오래돼 가지고 자연스럽게 오래된 게 이끼가 그대로 있습니다. 저 위에 산, 저기 저 위에가 지금 다 가야산입니다. 할머니께서 부지런하셔가지고 이 장독대도 보면 아직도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지금 닦여져 있습니다.